써볼게요. To 나의 고래 apostrophe S. 많은 사람들과 그 사람들 중 나를 포함해 다 같이 기다리던 보그싶쇼를 경험하는 날이 왔다. 긴장이 될까 설레일까 어떤 다른 느낌이 들까 했는데 다른 느낌이 아닌 내가 그때 느꼈던 익숙한 느낌이 들어 많은 생각이 스쳐간다. 다 당신들 덕분이에요. 글씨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조금 급하게 쓰느라. 예. 이렇게 저도 일기를 써보았습니다. 시라고요? 아니, 시는 아니고 제가 또 어릴 때 이제 시를 굉장히 잘 썼어요. 지금은 그런 거 저기 없지만 어릴 때는 참 시를 쓰는 거 좋아했어요. 시인이 꿈이었습니다. <laughs> 네. 왜 울어요? 벌써요? 벌써 울면 어떡해요? 시작을 안 했는데 울면서 시작하게 생겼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이게 저의 말에 저의 글에 또 이렇게 공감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네.